네.
실제로 수면 부족은 식욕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미국 시카고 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수면 시간과 비만에 대한 실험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실험 참가자들은 처음 4일 동안은 매일 8시간 30분 동안 침대에 누울 수 있었고 다른 4일간은 4시간 30분씩만 침대에 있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네. 음.
짧아진 수면 시간과 달리 늘어난 것은 음식의 섭취량이었습니다.
아.
연구진은 실험 참가자들에게서 잠이 모자랄 때 식욕을 채워주는 보상작용과 관련된 신경전달 물질의 혈중 수치가 높아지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네.
잠이 모자라면 식욕이 생기고 죄책감을 느끼면서 식탐을 즐기게 된다는 것이죠.
아, 어쨌든 조금이라도 깨어 있으면 또 입이 심심해서 자꾸 먹게도 되니까.
그렇구나. 일찍 일어나면 또 아침에 금방 배고파요. 그래서 새벽부터 또 먹을 거 찾아요.
맞아, 맞아. 예, 예.
음.
맞아요. 실제로 하루에 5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들의 경우 6시간에서 8시간을 자는 사람에 비해서 비만율이 1.36배 높은 것으로 조사가 되었는데요.
네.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렙틴이 감소하고 식욕을 촉진하는 그렐린이 증가해서 비만을 유발할 수도 있는데요.
네.
잠을 잘 못 자면 간식을 자주 먹게 되고
그렇지.
맞아.
음.
고지방 식품 위주로 식습관이 변한다고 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신체 활동량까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일찍 일찍 자야 되겠다.
이거 일찍 안 잔다고. 그렇다고 너무 겁주는 거 아닌가.
<laughs> 이제 단순히 잠을 못 자면 이제 몸만 피곤할 거라고 저희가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건강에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네요.
네네.
잠이 없으면. 네. 오랫동안 수면 부족에 시달리면 또 어떤 질병이 노출되어 있는지 이대원 선생님이 좀 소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무서운 질병인데요.
네, 뭐예요?
어떤?
바로 유방암입니다.
유방암이요?
유방암이면은 경험을.
네, 수면 부족이 유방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아, 그래요?
국내 한 대학의 연구 결과 코골이 환자의 유방암 위험도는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서 20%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잠을 적게 자면 항암 작용을 한다라고 알려진 멜라토닌의 분비가 감소하기 때문인데요.
네. 아이고, 수면 부족이 유방암 위험까지 높인다니. 아니, 생각보다 수면 부족으로 인한 질병들이 굉장히 좀 심각한데요.